네, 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포항 19도, 경주 17도 등의 분포를 보였고 낮 최고 기온은 22에서 26도에 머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1.5m로 잔잔하겠습니다. 포항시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여성의 취업기회 확대를 위해 시간선택제 일자리 참여자 400명을 공개 모집합니다. 포항시는 포항시 내 거주 65살 미만 여성을 대상으로 오늘부터 모레까지 여성가족과나 이메일로 접수키로 했습니다. 일자리 희망자는 오는 12월까지 5달 이내 하루 4시간 주 20시간을 어린이집과 유치원의 급식 보조나 정리 정돈을 하고 시간당 5,580원을 받게 됩니다. 경주시는 새로운 정책 개발과 미래 전략 발굴을 위해 이달부터 제4기 정책기획단을 운영합니다. 정책기획단은 다양한 직렬과 직급의 공무원 15명으로 구성돼 도전적이고 창조적인 시 정책을 발굴하는 아이디어 뱅크 역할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한편 그동안 경주시 정책기획단은 나종교 조형물 설치와 경주시 바로 콜센터 운영 등 97건의 아이디어를 발굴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예비 사회적 기업을 16일까지 모집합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 지정 조건은 사회적 기업 육성법 조건을 충족하고 석 달 이상 유급 근로자를 고용해 영업활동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취약계층 고용이나 사회 서비스 제공 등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야 합니다. 경상북도는 내달 중 심사를 거쳐 지원 대상을 확정하고 예비 사회적 기업에게는 최고 50명까지 1인당 월평균 인건비 110만 원과 사업개발비 최고 5천만 원 지원 등의 혜택을 줄 계획입니다. 경주 엑스포는 다음 달 21일부터 59일간 열리는 실크로드 경주 2015 기간 동안 경주시를 대표하는 향토 음식을 홍보하기 위해 경주 푸드존을 운영합니다. 경주 푸드존의 참가 자격은 경주시에 거주하며 5년 이상 일반 음식점을 운영해온 사업자로 면류와 탕류, 고기류 등 5개 분야인데 참가 신청서는 오는 14일까지 접수해 무작위 추첨을 통해 사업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한편 경주 푸드존은 한옥 형태의 가설 건축물로 경주의 이미지와 어울리도록 건물 외관을 디자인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와 경북테크노파크는 내일 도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녹색인증 지원사업 설명회를 갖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선 녹색인증제도 소개와 우수 녹색기업 성과 발표, 중소기업 녹색인증 사업에 대한 정부의 지원 등이 소개됩니다.
올해 11월부터 의무경찰을 선발할 때 기존의 면접 대신 추첨제가 도입됩니다. 경찰청은 적성검사와 신체검사, 체력검사를 통과하고 범죄 경력 조회에 문제가 없는 지원자들 중에서 공개 추첨으로 최종 합격자를 뽑는 개선안을 각 지방경찰청에 내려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카투사처럼 컴퓨터 전산 프로그램을 통한 무작위 추첨 방식으로 응시자나 응시자 가족, 시민단체 관계자가 참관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MBC 뉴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